여러분, 오늘날 언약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잖아요. 옛날에는 불확실한 말씀이었다면 우리는 너무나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우리는 붙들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귀한 약속의 자리로 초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초청 앞에 들어와 순종하든지 약속 밖에 나가든지, 하나님이 주신 이 약속 안으로 들어오든지 약속 밖으로 나가든지 그 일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물론 구약시대처럼 내가 약속 밖에 벗어나는 것처럼 행동할지라도 삼손처럼 하나님이 떠나시는 일은 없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는 더 놀라운 은혜이기 때문에, 완벽한 은혜로 우리가 묶임 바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은혜 밖으로 나갈 수는 없습니다만 얼마든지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아프게 할 수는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가 우리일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